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일 절부터 칠 절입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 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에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으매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이 거기서 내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아멘. 말씀을 나누기 전에 주변 계신 분들 앞뒤로 돌아보시면서 인사를 잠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아까 그 선교 편지 읽어드릴 때 말씀을 못 드렸는데요. 저희 교회가 돕는 선교사님 중에는 카톡이 좀 자유롭지 못하고 어, 또 이렇게 편지를 주고받는데 좀 자유롭지 못한 분들이 계십니다. 베트남 선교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선교 편지를 나눠드리거나 전달해드리지 않고 밖에 보시면 가끔씩 선교 편지를 붙여놓습니다. 이것을 다른 데 전달하시거나 하면 안 되고 여러분이 보시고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화면으로 이렇게 사진을 좀 편집해서 제가 기술은 없지만 이렇게 해서라도 여러분들에게 조금씩 소개를 해드립니다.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로 오픈되면 안 되는 분들이 계셔서 이렇게 하고 있음을 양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설교 제목이 One for All입니다. 사순절을 맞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희생하셨고 그 희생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구원받게 되었다라는 내용을 전하기 위해서 제가 제목을 이렇게 붙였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이 이런 내용과 전혀 상관이 없어 보입니다. 본문의 내용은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물이 없어 하나님께 불평했고, 그러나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 이런 내용 아닙니까? 이 제목과 내용이 어떻게 연결이 되고 있는지, 또 어떻게 이 사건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으로 연결될 수 있는지 오늘 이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그 전에 본문 제목과 또 본문에 대해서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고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이제 교회력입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교회력은 부활절과 성탄절을 중심으로 일련의 계획이 짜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부활절의 경우 그 앞에는 사순절이 있고, 우리가 지금 사순절을 보내고 있죠. 그리고 그 뒤에는 오순절이 있습니다. 따라서 단순하게 부활절 하루를 지키는 것이 아니고 사실은 사순절, 부활절, 오순절로 이어지는 이 기간을 하나의 절기로 지키는 것이죠. 성탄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성탄절 앞에는 대림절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주현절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공식적으로 태어나시고 사역을 하기 위해서 세상에 드러내신, 이것이 주현이라고 한문으로 하는데, 주현절이 있는데, 따라서 성탄절도 하루만 지키는 것이 아니고 성탄절 앞에 있는 대림절부터 성탄절을 거쳐 주현절로 이어지는 이 기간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교회력에 잘 나타나 있죠. 그런데 교회력, 교회 달력을 이렇게 보시면 매 주일마다 그 주간에 해당하는 성경 구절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통은 신약의 두 군데, 구약의 두 군데. 구약은 선지서와 시편, 신약은 바울서신과 복음서. 여기서 각각 한 본문씩, 총 네 개의 본문이 기록되어 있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렇지 않은 더 많은 구절이 담겨있는 주간도 있습니다. 이것을 lectionary라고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교회력을 알아야 하고 설교 본문과 제목을 이해하기 위해서 두 번째 lectionary를 알아야 되는데, 이 lectionary라고 하는 것은 한국말로 적당하게 번역된 것이 없습니다. 굳이 하자면 저는 이 표현을 좋아하는데 교회력에 따른 성서 일과, 매일 읽고 묵상해야 되는 본문을 교회력에 맞춰서 배열해 놓은 것, 이런 뜻이죠. 교회력에 따른 성서 일과. 저는 이 표현을 제일 좋아합니다. 개신교인들은 개신교에는 lectionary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개신교도 강조하지 않을 뿐 lectionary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 버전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 교단은 개신교 교단들이 공동으로 작업해서 완성한 천구백구십이 년 판, 영어로는 The Revised Common Lectionary라고 하는 이 알씨엘이라는 이 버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제가 정한 것이지만 이 알씨엘 개역 공동 lectionary에서 그 본문에서 그 본문 주석을 참고하면서 제가 가져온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근데 여전히 이 본문의 내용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를 집중해서 다루고 있는 사순절에 해당하는지가 잘 이해가 안 되실 텐데, 이제 본문의 내용을 잘 들어보시면서 이 두 가지를 연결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째, 본문은 이스라엘의 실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한 번의 실패가 아닌 거듭되는 실패입니다. 그들이 홍해를 건넌 직후 광야에 접어들었을 때 마실 물이 없어서 불평한 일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과 비슷한 상황이 출애굽기 십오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는 광야에 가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느꼈을 그런 갈등을 전혀 사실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정말 끔찍하지 않겠습니까? 태양의 열기를 피할 곳이 한 곳도 없는 그런 곳에서 남자 어른만 육십만 명, 아이와 여자 어른까지 합하면 한 이백만 명 정도로 추정하는데, 그 무리가 어떻게 그곳을 견디며 그곳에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거기에 가축들이 있었죠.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만 가축들이 물이 부족하면 풀이 자라지 않고 풀이 없으면 먹을 수 없고 그럼 가축들이 살아남을 수 없죠. 그렇다면 사실은 인간도 그곳에서 살아남기가 어려워집니다. 이런 곳이 광야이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을 할 때 물 때문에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불평을 늘어놓고 그로 인해서 그들의 믿음이 흔들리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물 때문에 실패합니다. 이런 일이 거듭되었다라는 것이죠.
에, 본문 앞에 있는 출애굽기 십오 장에서는 수르 광야에서 목마른 가운데 한 샘을 발견했는데 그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한 일이 있었고 그로 인해서 불평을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죠. 에, 그러면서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라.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본문에서 또다시 물 때문에 그들이 불평을 합니다. 모세를 향한 것이지만 사실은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을 향한 불평이었죠. 그때 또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물은 계속되는 광야 생활의 시험거리였고 그들이 물의 문제에 부딪힐 때마다 계속해서 실패했다. 이런 맥락에서 오늘 본문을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실패했던 것만은 아닙니다. 조금 관점을 달리해서 이 물의 이 모티브가 굉장히 성경에서 중요한데요. 출애굽 직후에 벌어진 홍해 사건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도 물이었죠. 뒤에서 애굽 군대가 추격해오고 앞에는 물로 길이 막혀 있었습니다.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돌아가서 다시 노예로 살 것인지, 반항하며 애굽 군대에 죽임당할 것인지, 아니면 앞으로 나가서 빠져 죽든지. 고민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내가 쥐고 있는 그 지팡이를 들어 홍해를 가르라 명령하시죠. 그들의 선택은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었고, 순종할 때 홍해가 갈라지면서 그들이 그 홍해를 그 사이 건너게 됩니다. 물에 의한 시험이 주어졌지만 그들이 이번에는 그때는 성공했던 것이죠. 가나안 입성 직전 요단강 앞에 섰을 때도 마찬가지로 광야 사십 년을 거쳐 가나안 목전에 와 있는데 그 앞에 요단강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필 성경의 기록에 보면 물이 가장 많을 때였습니다. 건너기 어려울 때 그들이 돌아 돌아 그 앞에 서게 된 것이죠. 그때 하나님이 제사장들을 앞세워 언약궤를 메고 그 강을 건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그래서 제사장들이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을 향해 걸어갈 때 그 발이 강물에 닿기 전까지 아무런 변화가 없었다가 그 발이 잠기기 시작할 때 강이 말라버려서 그들이 또 요단강을 건너게 됩니다. 역시 물에 의한 시험이죠. 그러나 그 시험을 그들이 순종을 통해 잘 극복했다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물은 시험거리로 등장하지만 그러나 어떤 경우에는 잘 극복한 사례들도 있었습니다. 본문과 같은 경우, 마실 물이 있는 경우에는 그러나 그들이 그렇지 못하고 계속해서 실패했다. 출애굽기 십오 장에서도 그렇고 오늘 본문에서도 그렇고 광야 생활 마지막에 민수기에서도 역시 그들이 실패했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실패했는가? 이스라엘의 거듭된 실패 원인은 한 가지였습니다. 망각 때문이었습니다. 문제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셨는데 다시 문제에 부딪히게 될 때, 똑같은 문제이죠. 그때 이상하게도 그들은 그 전에 보여주셨던 기적적인 그 사건들을 까맣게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하나님도 잊어버리죠. 성경이 이 문제를 생각보다 심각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편 구십오 편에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마사에서 지냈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라고 경고합니다. 그러니까 이 물 사건이 우리는 뭐 이렇게 갈증을 겪어본 적이 없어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광야를 살아내야 했던 이스라엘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고 이것은 큰 시험거리였다라는 것을 또다시 확인할 수 있죠. 자, 이상한 것은, 제가 볼 때 이상한 것입니다. 사람이 이 기억이라는 것을 하게 될 때 왜 나쁜 것은 그렇게 잘 기억하고 좋은 일은 쉽게 잊어버리는지. 이스라엘이 꼭 그렇지 않습니까? 그들이 경험했던 그 나쁜 일들, 우리가 보통 트라우마라고 하는데 뭐 솥뚜껑만 보고도 전에 자라보고 놀란 그것이 다시 생각날 정도로 우리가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좋은 일에 대해서는 트라우마가 없습니다. 좋은 일이 계속 일어나는데도 우리는 그 사실을 계속 잊어버리죠. 이스라엘이 이런 면에서 이상하다는 것입니다. 그 앞에 출애굽기 십오 장에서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던 그들이 불과 두 장 넘어와서 출애굽기 십칠 장 오늘 본문에서 전에 베푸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완전히 잊어버리고 과거와 전혀 상관없는 모습으로 하나님께 또다시 새롭게 불평을 하고 있죠. 우리가 미래를 열어가기 위해서는 사실은 과거를 잘 공부해야 합니다. 역사라고 우리가 보통 하는 이 학문은 그래서 과거와 현재의 대화이죠. 지금의 나의 모습을 과거에 비추어서 또는 과거에 있었던 일을 현재의 나의 상황으로 해석해서 과거와 현재가 대화하는 것, 이것이 역사입니다. 이것이 필요한 이유는 그러한 생각을 통해서 우리의 미래를 예측해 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보신 바와 같이 과거를 다 잊어버렸으니 현실은 깜깜하고 현실이 깜깜하니 미래가 보이겠습니까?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다. 그래서 제가 볼 때 이스라엘의 실패의 원인은 하나님에 대한 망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쉽게 잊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문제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른 문제는 다 넘어갈 수 있는데 우리가 어떤 문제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부딪히고 그로 인해 실패할 수 있죠. 어, 그것이 자녀일 수도 있고 보통은 다 가까이 있습니다. 주변에 있습니다. 그래서 잊어버릴 만한 때 되면 그것이 또 나를 무너뜨리게 되는 이런 문제들이 우리에게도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잊어야 할 것과 잊지 말아야 할 것을 잘 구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잊어야 할 것은 잊어버리면 됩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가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하죠. 하나님의 은혜는 잊어버려야 할 것이 아니고 늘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베푸셨던 그 은혜가 오늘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생각해보고 그 은혜를 힘입어 미래를 내다보고 그 미래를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것 아니겠습니까? 시편 이십삼 편이 위대한 이유가 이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바와 같이 다윗은 이 시편에서 푸른 초장과 맑은 물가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목자와 같이 이렇게 나를 인도해 오셨다. 그런데 그런 좋은, 좋은 말만 한 것이 아니죠. 똑같은 시편인데 이 시편 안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 있고 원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그대로 가지고 미래로 나아갑니다. 어디까지 나아가냐면 마지막 절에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내가 확인할 수 있는 미래만 아니라 확인할 수 없는, 내가 죽어서야 볼 수 있는 영생에 이르기까지 그의 확신이 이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일들을 잘 기억할 때 당장의 눈앞에 원수가 있고 당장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일이 있지만 그것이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무너뜨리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그분이 베푸시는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의지해서 내가 이 땅에서만 아니라 영원토록 하나님과 더불어 함께 살 것이다. 그는 이렇게 그러므로 확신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확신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지나온 과거를 잘 되새겨보고 그 안에서 우리가 반드시 붙들고 기억하고 있어야 할 것들을 간직하고 있는 그러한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제 사실은 잊고 싶은 그런 과거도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의 방법이다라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에 의한 시험에 대해서 이스라엘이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출애굽기 십오 장 일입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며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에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으니 그곳 물이 있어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문제가 부디, 문제에 부딪혔을 때 그들이 그 문제를 해결받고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너희가 앞으로 내 말을 잘 지켜 행하면 내가 반드시 너희를 책임져 주실 것이다 약속을 하죠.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약속의 형태로 주어집니다. 그래서 그 약속을 붙들고 나가는 자들에게는 계속해서 축복이 있는 것이죠. 요단강을 건너기 직전 광야 삼십칠 년 육 개월 차에 목적지 가나안을 앞두고 요단강 앞에서도 바로 똑같은 상황이 벌어졌을 때, 그때 모세가 또다시 과거의 일을 기억하면서 여기까지는 참 좋았는데 지팡이로 바위를 쳐서 물을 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떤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 일 때문에 아이러니하게도 모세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제가 성경을 정말 여러 번 관련된 구절들을 찾아봤는데 모세가 가나안에 못 들어간 것은 바위를 두 번 쳤기 때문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 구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민수기 이십칠 장 그 사건에서 그 물가에서 나의 거룩함을 그들의 목전에서 나타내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하나님을 나타낸 것이 아니고 본문을 잘 보시면 자신을 드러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명기에서, 신명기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에서 있었던 일을 다시 정리해서 반복해서 요약해서 말해주고 있는 게 신명기죠. 그 신명기에 보면 이 사건을 또 언급하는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는 너희가 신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가에서 이스라엘 자손 중 내게 범죄하여 나의 거룩함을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나타내지 아니하냐고라. 역시 같이 돼 있죠. 바위를 친 것이 문제가 아니고 물을 내는 과정 가운데 모세가 하나님이 아닌 자기 자신을 드러냈던 것 같습니다. 이 문제가 커다란 그 시험거리가 되었던 것이죠. 시편에서도 이 사건을 언급할 때 이는 저희가 그 심령을 거역함을 인하여 모세가 그 입술로 망령되이 말하였음이로다. 지팡이 얘기는 없고 모세가 말한 것, 그것을 언급하고 있죠. 무엇을 말했습니까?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언제까지 물을 내겠느냐. 마치 그 물을 자신이 지금까지 이스라엘을 위해 베풀었던 것처럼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사실 물은 하나님이 주셨는데 위기 때마다 이스라엘이 불평할 때 하나님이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셨는데 그 일이 반복되다 보니 모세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자신이 한 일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 일 때문에 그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러한 사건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왜 우리가 사순절에 갑자기 물 이야기를 들어야 하고 시험의 이야기를 들어야 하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신 이야기를 들어야 하는가? 또 때로 하나님이 해결해 주셨다는 이야기를 우리가 들어야 하는가? 여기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한 단어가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바위입니다. 하나님이 바위에서 물을 내셨다. 원문에 보면 바위가 쪼개져서 물을 내셨다 이렇게 말하죠. 그 바위가 무엇인가? 고린도전서 십 장 삼 절 사 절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으며. 바위에서 물이 났다 이야기죠. 그런데 이 반석은 곧 그리스도다. 이 사건들이 의미하는 것은 장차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자기 몸을 상하며 깨뜨리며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다라는 바로 그런 의미를 우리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죠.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 자기 피로 속죄를 단번에 이루셨다라고 하신 것처럼, 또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아담의 범죄로 모두가 죄인이 된 것처럼 뒤에가 더 중요합니다. One for all. One for all의 원리죠. 성경은 one for all의 원리입니다. 한 사람이 범죄했는데 모두가 다 죄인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또 다른 one for all이 있습니다. 아담은 오실 자의 표상이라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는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선물이 많은 사람에게 넘쳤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또 그분의 죽으심으로 인해 마치 바위가 깨져서 물이 나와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담의 범죄로 인한 모든 인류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 그래서 또 다른 one for all이 있었다. 이렇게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사건을 보여주는 구약의 하나의 신뢰가 바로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출애굽기 십칠 장입니다. 그리고 이 사건과 아주 비슷한 그래서 여기 지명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했는데 나중에 이제 므리바 사건이 또 나오죠. 민수기에서. 그 사건 역시도 예수 그리스도의 자신의 몸을 깨뜨리심으로 우리를 위해 생명을 주셨다는 또 다른 물 이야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아마도 이런 이유 때문에 맥셔너리가 오늘 본문을 사순절에 읽어야 할 필요한 본문으로 지정하고 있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주제는 반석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으로 인해 우리 모두가 함께 생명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물이 생명이 되었다는 것은 요한복음 사 장에도 나옵니다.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을 달라 하시고 그 여인이 물을 줄 때 내가 정말 마셔야 할 물을 모르고 있다. 영생에 이르는 물이 있는데 내가 바로 그 생수를 줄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소개하면서 다시 한번 물이 생명으로 성경에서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잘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어떤 문제로 인해 시험당할 때 하나님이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라는 것뿐 아니라 그 문제 해결자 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 되신다라는 것도 함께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졌고 그 한 분으로 인해 우리 모두가 함께 한 형제와 자매가 되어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다는 것을 또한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묵상하고 그분을 더욱더 이해하고 사랑하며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자라고 우리의 모습이 더욱 예수님 닮아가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을 광야에서 살렸던 그 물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생명의 물을 의미한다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그 물 때문에 불평했던 이스라엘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의 문제로 여러 가지로 하나님 앞에 불평할 때가 있지만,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기회인 것을, 또 하나님이 은혜 주시는 방법인 것을 우리가 또한 기억하며 살아가게 우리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사순절 기간을 경건하게 보내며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깊이 묵상하고 예수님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